하나님, 나를 가엾게 여기소서. 내 영혼이 당신 안에서 피난처를 찾습니다. 이 폭풍이 지나갈 때까지 당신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내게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외칩니다. 하늘에서 도움의 손길을 보내시어 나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소서. 나를 밟으려고 하는 자들을 꾸중하여 주소서. 하나님, 주의 꾸준하신 사랑과 견실하심을 내게 보여주소서. 지금 내 영혼은 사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사자들의 이빨은 화살과 창 같고 사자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습니다. 하나님, 하늘 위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온 땅에 당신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소서. 저 적들은 내 생명을 가져가려고 내 발이 넘어지게 장애물을 쳐놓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저들이 그 장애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마음은 확고하고 내 마음이 든든해졌습니다. 이제 나는 내 마음을 다해서 주를 찬양합니다. 일어나라, 나의 영혼아. 일어나라, 비파와 수금아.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백성들 가운데서 주께 깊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나라들 사이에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은 하늘에까지 스며듭니다. 주님의 꾸준하신 그 견실하심은 너무 크고 높아서 구름에까지 닿았습니다. 하나님, 하늘 위에 높이 올라가소서. 온 땅에 당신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소서.